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사월 십이일 여러분들과 이 에이직랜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최근에 이렇게 주가가 계속해서 고점 찍고 나서 빠지고 있는 시점인 만큼 많은 분들께서 걱정을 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걱정하실 필요 없게 앞으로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떤 재료를 토대로 어떤 호재가 남아있는지 확실하게 제가 이야기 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영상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이 에이직랜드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최근에 에이아이 산업 자체가 발달하면서 꾸준히 이 반도체의 중요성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이런 시점에 작년 말 이렇게 상장한 주가가 고점 찍고 주가가 빠지고 있는데 거래대금이 급속도로 줄어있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거래대금이 줄어있는 시점에 주가가 조정을 받는 부분 여러분들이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거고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 에이아이 산업을 토대로 반도체뿐만 아니라 지금 여러 가지 테마가 파생되어서 주가가 반등하고 있습니다. 즉 쉽게 말해서 지금 시장 자체가 순환매가 섹터를 전체적으로 돌리고 있는 상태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한 섹터 안에서 순환매가 도는 게 아니라 에이아이 산업을 토대로 반도체뿐만 아니라 전력 설비 등 여러 가지 섹터를 토대로 전체적인 섹터가 순환매가 이루어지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주가가 빠지는 부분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겁니다. 다시 한번 반도체 쪽으로 수급이 몰려주었을 때 주가 전고점 돌파하고 다시 한번 대세 상승 이어갈 수밖에 없는 시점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여러분들이 이 에이아이 산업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셔야 되는 게 모든 전문가들이 입을 모아서 이천이십오 년까지 에이아이 산업 자체가 급속도로 발전할 거기 때문에 이를 토대로 반도체에 대한 중요성은 계속해서 부각이 될 수밖에 없다고 입을 모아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주가가 거짓말처럼 거래대금이 줄어든 채로 눌리는 부분 여러분들이 걱정하실 필요 없이 오히려 이렇게 팔만 원 부근에서 매수하셨던 분들, 고점에서 매수하셔가지고 평단가가 높으신 분들이 주가가 이렇게 저점까지 내려왔을 때 추가 매수를 통해서 평단가를 낮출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이 오만 오천 원 밑으로 내려오게 된다면 웬만하면 오만 원에서 이 사만 원 위에서 반등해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런 지지 부분을 확인하면서 지지가 된 부분 확인한 이후에 추가 매수를 통해서 평단가를 낮출 수 있는 기회로 잡아가셔야 되는 거고요. 다만 이 개별적인 악재가 끼었을 때는 여러분들이 손절을 할 줄도 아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주가가 빠지는 시점, 단순히 주가가 조정을 받는 건지 악재를 통해서 하락 추세로 전환이 되는 건지 확인하기 어려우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매일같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 키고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 거래대금, 주가가 반등할 당시에 들어왔던 거래대금에 대한 이탈이 있는지, 개별적인 악재가 끼었는지 하나도 빠짐없이 여러분들에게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에이직랜드 보유하면서 대응이 혼자서 어려우신 분들, 혼자서 걱정하실 필요는 절대 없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일구공사 번으로 에이직랜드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 보내드릴 겁니다.
여덟 시 반부터 여러분들과 소통하면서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장 종료되기 전까지 언제든지 들어오셔가지고 실제로 이 에이직랜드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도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주주님들과도 소통을 하시고 언제든지 이 에이직랜드 궁금하신 부분에 대해서도 저한테 물어보시면 실시간으로 답변을 드릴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이야기 드릴 수 있는 부분, 아직까지 이 반도체 시장에 대한 호재가 나올 거리들이 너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주가 대세 상승이 끝났다고 보기 어려운 시점이고 이 거래 대금이 그 부분을 증명해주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저점까지 내려와 주었을 때 지지를 받아야 될 구간들까지 내려오면 주가가 조금만 거래대금 들어와도 크게 반등하는 모습 확인이 되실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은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지금 문자 주시는 분들, 제가 유튜브 라이브 링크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에게 이 에이직랜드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보고서에 대해서도 모두 작성을 해두었습니다. 지금 이렇게 들어왔던 거래대금에 대해서도 차트를 통해서 아직까지 수급에 대한 이탈이 없다는 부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실 수 있겠지만 각 증권사별로 세력들의 물량들을 추정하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이런 부분까지 모두 담아둔 이 보고서, 여기 보시게 된다면 앞으로 이 분기까지 예정 매출뿐만 아니라 주요 핵심 계약 일정들에 대해서 제가 모두 확인을 해두었고요. 이를 토대로 이번 사월 말에 터질 중요 공시 내용까지 연달아 나올 기사까지 모두 관계자 통해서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실질적인 재료뿐만 아니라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이 세력들에 대한 물량 추정치까지 수급에 대한 확인까지 모두 확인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이 에이직랜드 대응 방법에 대해서 모두 정리해 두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보고서에 대한 내용들을 모두 확인을 하시고 마음 편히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이 보고서를 보고도 이해가 안 되시는 부분 언제든지 유튜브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가지고 저한테 물어보시면 제가 답변을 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확인한 내용들을 토대로 제가 에이직랜드 여러분들에게 머리 꼭대기까지 최고점까지 가져갈 수 있다는 이야기는 드릴 수가 없습니다. 다만 확실히 수급에 대한 이탈이 있을 때 최소한 어깨까지는 여러분들이 가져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에게 책임지고 대응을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혼자 고민하실 필요 절대 없으시고요. 아무래도 매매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에이직랜드 한 종목만 가지고 매매하시기 어렵다는 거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매일같이 시가 매수 단타 종목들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홈페이지 들어와서 지금 문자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상단과 하단에 배너가 움직이고 있는 게 보이실 거고요. 홈페이지 내에 자체적으로 제가 언제 보내드렸는지 시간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오늘 제가 사월 십이일자 장 전에 보내드린 게 확인되실 거고요. 이백육십이 분에게 보내드렸습니다. 가온전선과 에이피시스템, 지금 차트를 보신다면 여러분들도 보이시겠지만 이렇게 거래 대금이 들어와 주면서 강하게 상승해 준 게 보이실 겁니다. 가온전선 같은 경우에는 이십팔 퍼센트까지 올라가 주면서 상한가 바로 직전까지 올라갔었고요. 에이피시스템 마찬가지로 오늘 장중에 이십삼 퍼센트까지 고점을 찍고 지금 십육 퍼센트까지 내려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는 데 있어서는 전혀 어려움이 없으셨을 겁니다.
제가 이 시가 매수 종목은 유튜브 라이브 통해서 매일같이 타점까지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하시는데 어려움이 전혀 없으실 거고요. 제가 아무리 다 가르쳐 드린다고 해도 이 단타 종목들을 매일같이 대응하기가 본업 때문에 시간적인 여유가 되지 않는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스윙 종목도 마찬가지로 백 퍼센트 무료로 함께 보내드리고 있고요. 재료 분석 모두 끝내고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모아가실 수 있도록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이 종목, 올해 들어서 세력들 매집 추정치가, 매집 물량 추정치가 올해 최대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지금 자회사를 통해서 이조대에 달하는 초대형 아이피오를 준비하고 있고요. 자동차 부품주로서 신사업에 대한 기대감 역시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신사업에 대한 기대감이 높은 상태에서 유보율, 이 재무제표를 보셨을 때 유보율이 만 삼천 퍼센트에 달하기 때문에 이렇게 확보한 현금을 토대로 신사업에 공격적인 투자가 가능하고요. 매출액 증가율 역시 작년 대비 이백 퍼센트가 넘게 올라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저점에서부터 안전하게 매수해서 본격적으로 이 오월달 초부터 기사가 나오기 시작한다면 최소 여러분들이 저점 대비 칠십 퍼센트 이상 올라갈 수밖에 없는 종목 제가 준비해 두었기 때문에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함께 받아가실 수 있게 여러분들이 문자를 주실 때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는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함께 적어서 보내주시고요. 여러분들이 단타와 스윙 모두 경험해보고 싶다면 둘 다 적어 보내주시면 됩니다. 특히 최근에 매매를 하실 때 내가 사기만 하면 떨어지고 내가 팔기만 하면 올라간다 이렇게 느끼셨던 분들 혼자서 걱정하실 필요 절대 없습니다. 제가 이렇게 상승 모멘텀이 확실한 종목, 단타 종목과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모두 백 퍼센트 무료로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직접 계좌의 수익을 찍어가는 이 경험을 꼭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 경험이 습관이 될 때까지 제가 책임지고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